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칠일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방송을 시작합니다. 대신 정보통신이 검색기에 검색이 돼서 시도를 했는데요. 지금 순간적으로 잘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지금 다른 종목들이 지금 많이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왔는데 이거는 거꾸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천삼백 조. 아직 거래량은 나오질 않았는데요.
시세 포착,
현재 그 소마젠이 상한가로 지금 직행을 했습니다. 소마젠. 다음이 쉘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삼 분봉으로 보면은 빠졌는데
매도 신호 발생,
그림을
매도 신호 발생,
저가는 아직 안 찍고 터치를 하고 지금 강하게 반등해 줄 것 같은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호가창은 좋습니다. 아직까지 뭐 체결 강도도 그게 나쁜 건 아니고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어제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다. 오늘 갭상승 한 오 퍼센트 상승을 해갖고 시작을 했는데요. 상승을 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찍고 지금 무너진 그런 상황입니다.
시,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순식간에 한 가격까지, 산 가격까지는 도달했는데요. 왜 지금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어서 과연 이걸 순간적으로 떨어줄런지가 문제입니다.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칠십오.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 시제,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가를 회복하는 모습이고요. 예, 예, 형님들이 들어오십니다.
매도 신호 발생,
일단은 여기서
시제 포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은 예, 일단은 여기서 조금이라도 익절을 하고, 일단은 위에가 너무 무거우니까 음, 아래로 내려오는 순간에 다시 진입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이수화학도 괜찮을게요.
매도 신호 발생,
금호산업도 괜찮고요. 시가를 무너진 상황입니다. 호과청도 괜찮고, 전일 뭐 올랐던 종목들이 전부 다 빠져있는 상황,
매도 신호 발생,
칠 퍼센트가량 빠졌다가 지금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전부 다 하락하고 있네요. 오전에 이렇게 쭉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코스닥 코스피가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일, 일 점 오 단계로 뭐 상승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하니까 지금 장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오늘은 세운 메디칼이 움직이네요. 어제도 한 십일 퍼센트 올랐었는데 오늘도
시세 포착,
메디칼, 세운 메디칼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매도 신호 발, 매도 신호 발생,
소마진이 상한가에서 풀리는 그런
시세 포착,
전일 종목을 뽑아놓은 것이 전부 다 이렇게 크게 하락하고 있네요. 세운메디칼이 보합에서 한 십 퍼센트, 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시가 베팅 했다 그러면은 대박입니다.
매도 신호 발생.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아직 여력이 있습니다.
시세 포착.
거래량도 그렇고 일봉 봤을 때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거래가 터진 것 같습니다.
시세 포착. 시세 포 시세 포착.
세운메디칼을 너무 많이 올라 있는데 이 퍼센트 습관적으로
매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충분히 내려온 다음에 들어가는 방법으로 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지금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다 무슨 이유가 있었나 본데요. 다 내려 꽂았습니다. 지금 구천 원을 지켜주던 주식이 갑자기 내려 꽂아. 대한과학도 상한가까지 터치를 했는데요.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 종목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에서 지금 올라온 겁니다. 뭐 터무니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긴 꼬리를 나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네요. 같이 움직여요.
시세 포착.
같이. 지금 보면은 전부 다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세 포착.
이렇게 빠졌다가
시, 시세 포착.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상승했다가 약간 빠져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
시세 포착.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상당히 위험합니다. 지금.
매도 신호 발생.
이러다가 다시 내려꽂고
매도 신호 발생.
지금 여러 번에 걸쳐서 그렇게 그런 이런 모양새가 나오고 있네요.
매도 신호 발생.
소록수 같은 경우도 어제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 같은데 어제도 많이 올랐었죠. 이십일 퍼센트에 끝났는데 지금 현재 십일 퍼센트 빠지고 지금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피플바이오도 오전에 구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지금 십삼 퍼센트 플러스 됐다가 지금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뭐 털기를 하는 건지 외국인들이 털기를 하는 건지 갑작스럽게 끌어올렸다가 지금 전부 다 내리꽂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뭐 이 단계까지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경제활동도 엉망될 거고 지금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서 더 힘들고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주식하시면서 일단은 안 잃고 버티는 방법으로 전략을 짜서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 이수화학 같은 경우는 정찰병을 투입을 했다가 정찰병이 그냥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가 쓰는데요. 다시 올라와서 일단 익절을 했습니다. 영화금속 같은 경우 보시면은
시제포 시제포착.
들어간 시점이 이 부분이죠. 잘 들어갔는데요. 너무 빨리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 좀 기다려서 시세를 좀 보고 충분히, 충분히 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너무 조급하게 하는 바람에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이익을 보질 못하고 그 후에 이제 크게 반등하는 걸 보고서 들어갔다가 조금 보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W자를 그린 다음에 올라왔다가 지금 내려와서 모든 종목이 빠질 때 동시 빠졌다가 약간 반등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화금속으로 오늘 수익이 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의 종목은 대신정보통신. 이 종목도 오늘 접근은 잘했습니다. 접근을 잘 했는데 위에 올라가는 시점에 여기서 팔고 나니까 좀 빠졌죠. 빠지고서 이제 횡보를 했는데요. 횡보를 한 위에 올라갔죠. 크게 올라가서 중간에 이 부분에서 따라갔다가 브이아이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브이아이 걸려서 매도를 하고 십칠 퍼센트 브이아이 걸렸다가 바로 내려와서 지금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매도 신호 발생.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꽂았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그래도 대신정보통신은 이 브이아이 직전에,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가서
매도 신호 발생.
브이아이 걸리고 시장가 주문을 해서 일단은 거기서 수익이 좀 발생됐습니다. 우리기술 투자는 오늘 손절을 했는데요. 이거는 사천육백삼십 원에 사서 사천육백삼십 원에 매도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많이 빠졌죠. 이건 여러 번에 들어갔는데요. 여기서 조금 들어가서 수익이 나오고 여기서 조금 들어가서 수익이 났는데 여기서 산 것이 내려왔죠. 반등하는 구간에 매도를 했습니다. 쭉 빠졌었는데 반등하는 구간에 산 가격에 매도를 해서 결국 수수료 정도, 세금과 수수료 정도 손해를 본 거네요. 지에이치 신소재 같은 경우 구천 원대 아까 머물렀, 거기서 움직이다가 좀 올라가는 시점에 이 시점에 잘 샀죠. 이 시점에도 팔지 않고 그냥 기다렸더라면 이런 큰 시세를 봤는데 팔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여러 번에 걸쳤습니다. 그 뒤에도 팔지 않고 여기서 놔둬 좀 기다렸으면은 이런 큰 시세를 볼 수 있었는데 못 봤습니다. 그 뒤로 빠지다가 이제 구천 원대 언저리에서 한번 들어가서 조금 하고 결국 이거는 뭐 수량이 열 주씩, 열 주씩 이렇게 실험, 실험 삼아 했기 때문에 크게 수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삼천 정도, 삼천오백 원 정도 대한과학을 잠시 들어가 봤는데요. 엄청나게 올랐죠. 이 순간에 잠깐 들어갔는데요. 여기 순간에서도 수량이 얼마 안 됩니다. 이건 십, 열, 열 주씩 해서 뭐 이십 주 정도 해봤는데요. 테스트를 쭉 올라갔죠. 일단은 그래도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받네요. 일단은 이제 조심조심 하면서 접근하는 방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손해를 안 보고 꾸준하게 한 달 정도 수익이 나는가를 일단 테스트를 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어, 진입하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세 포착.
아직은 실력이 서툴기 때문에 프로그램 다루는 것도 좀 서툽니다.
시세 포, 시세 포착.
지금 초창기에는 뭐 매도한다고 그랬다 매수한 적도 있고요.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지금 상당히 주의하고 있습니다.
단테넴의 그 압축에서 멀티 매도 매수 창은 아직 현재까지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주로 사르, 제가 매수 매도 하는 것은 호가창, 실시 호가창 주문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스탑 로스도 브이아이 종목들은 스탑 로스를 걸었는데요. 들어가는 순간에 스탑 로스로 한 삼 틱 정도 빠지면은 매도 되게끔 해놨었는데 어, 갑자기 매도가 안 되고 쑥 내려오더라고요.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스탑 로스 같은 경우도 저는 잘 믿질 않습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런 상황이 발생됐기 때문에 뭐 아마 세팅을 잘못했는지 시장가 매도가 아니어서 그런지 몰라도 좌우지간 그런 큰 실수를 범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도 잘 믿질 않습니다. 오늘의 주도는 일단은 검색 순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들로는 아시아나항공, 보해양조, 영화금속입니다. 영화금속 같은 경우도 오늘 시세를 좀 주고 빠지지 않고 있네요. 확실히 거래량이 터진 종목들은 좀 내려와도 반등을 해주네요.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시제 포착.
육천삼백만 주 정도가 되고 일봉으로 봐도 상당히 좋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영화금속. 오후장에 종합주가지수가 생각처럼 엄청나게 빠지는군요. 오늘은 보면은 바이오 관련된 주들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다 내리꽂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시장이 흐름이 안 좋습니다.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종합주가지수가 오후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이네요. 금일은 지에이치 신소재가 상당히 롤러코스터 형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그냥 뭐 구천백오십 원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내려 꽂아서 지금 빠진 그런 상황입니다. 대신소재에서 약간의 그 수익을 좀 보았고요. 그리고 대신정보통신에서 오늘 조금 수익을 봤습니다. 일봉으로 보면은 대신정보통신은 꼬리를 달고 거래량이 좀 터졌습니다. 차트상으로도 그렇게 위에 꼬리는 달았지만은 어제 음, 그저께 음봉으로 끝난 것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양봉으로 멈춰 시가 이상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소재 대한과학도, 대한과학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었는데요. 지금 대한과학은 잠깐 아까 한 이십 주 정도 테스트 삼아 들어갔다가 말았는데요. 이수화학은 오전에 많이 한 칠 퍼센트 빠졌었는데 지금 반등을 해갖고 지금 멈춰 있습니다. 오늘은 삼천만 원 정도 거래를 해서 육만 팔천 원의 수익이 발생이 됐습니다. 오후장은 종합주가지수가 엄청나게 빠지니까 모든 장이, 모든 종목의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도 시작해서 한 이 퍼센트 올라가고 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찍었네요.
시세 포착, 매도 신호 발생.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쭉 내려와서 상당히 무섭죠. 이런 거. 순간, 순간적으로 대처를 잘못하면 뭐 이건 방법이 없죠. 이러, 이렇게 흘러내릴 경우에는 손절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오늘은 그래, 그나마 대한과학, 태경케미칼도 오전에 한 십사 퍼센트 빠져갖고 있다가 한 십 퍼센트 올랐었죠.
매도 신호 발생.
브이아이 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내려 꽂기 시작해갖고 지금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와 있습니다. 오늘은 태경이나 뭐 이하 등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그런 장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는지 쫑우 주식 이야기 동영상 보신 분들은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